안녕하세요. 드웨인조선 금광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제 기사에 보니까 김재훈 선수가 인터뷰 그 난 기사, 로드에프씨 기사에 보니까 어, 저하고 뭐 그라운드 갈 일이 없다, 타격으로 끝내겠다. 뭐 솔직히 저도 뭐 그라운드 갈 생각은 없지만 <laughs> 누가 보면 김재훈 선수가 원래 그라운드를, 그라운드를 하는 선수인데 타격만으로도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<laughs> 뉘앙스 같기도 하고, 뭐 저도 어차피 뭐 타격으로만 할 건데, 아, 어제 제가 운동을 하고 두 시간 반 정도 운동을 어제 등 운동이랑 삼두 운동이랑 체력 운동을 조금 하고, 제가 원래 삼 일 운동하고 하루 쉬고 삼 일 운동하고 하루 쉬거든요. 그리고 최소한 일주일에 어, 오 일 이상은 운동을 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체력이 조금 더 올라오면 이제 시합 전에 하루 두 번 정도 시간이 드라마 촬영도 끝나고 하면 한 달 정도 남겨놓고 오전이나 아니면 저녁에 해서 하루 두 타임을 지금 운동을 하려고 생각 중인데, 어제 두 시간, 두 시간 반 정도 운동을 거의 끝, 이제 지쳐서 끝나가고 있는데 김동현 관장님이 일찍 스케줄 끝나서 운동하러 오셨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형님 뭐 날짜 잡혔던데 운동 이제 하셔야죠, 똑바로 하셔야죠 하길래, 뭐 솔직히 그러고 싶은데 코로나도 그렇고 타격하고 뭐 훈련하러 가기가 조금 애매해서 지금 일단 계속 체력 운동 위주로 하고 있다라고 했더니 빨리 해갖고 운동 준비를, 시합 준비를 어차피 하셔야 할 건데, 어, 물론 부상을 제일 조심해야 하는 것도 있지만 그 말씀을 또 계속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어차피 제가 또 팀, 어, 팀 스턴건에서 운동을 하고 있고, 그렇게 되면 뭐 팀 스턴건 선수 아닌 선수로 시합을 나가게 될 거니까 저도 팀, 이 팀 스턴건의 어떤 그런 누가 되지 않게 최대한 열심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운동을 뭐 어떻게 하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고 평소에 이렇게 이렇게 한다 했더니 갑자기 운동을 그러면 지금 같이 하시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자기 몸 좀 풀고 가야 된다고. 그래서 갑자기 뜬금없이 서킷 트레이닝을 제가 하는 거에 섞어가지고 뭐 assault랑 등 운동 관련된 캔들레, 펜들레 로우로 저 바벨, 저, 저 캐틀벨 이십사 킬로그램 양손에 하나씩 들고 하고, 펜들레 등 운동이랑 뭐 밴드 당기, 당기기랑 해서 총 네 가지를 한 이십오 분 정도 같이 또 하고 갔거든요. 두 시간 반 운동 다 하고 진이 다 빠진 상태였는데, 아, 지금 좀 피곤합니다. 아직은 체력이 그만큼까지. 그리고 어제 저도 촬영을 아침에 새벽 일찍 집에서 여섯 시에 나갔다가 와갖고 저녁에 한 여덟 시쯤 운동을 한 거라서 아, 아무튼 덕분에 또 오래간만에 또 같이 운동하니까 혼자 맨날 운동하다가 재밌게 한 이십오 분 정도 운동을 했는데, 김동현 관장님도 최대한 이제 시합 나중에 준비할 수 있는 그걸 어떻게 이제 지원해 줄 수 있는 방법을 해서 신경을 쓰시겠다고도 하시고, 주변에 또 다른 뭐 제가 원래 맥스에프씨에 또 이제 선수들 아는 선수들도 있고, 특히 뭐 고우영 같은 친구는 지금 또 복싱짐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, 운동을 하러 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연일 요즘 계속 칠백 명 넘어가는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아무래도 계속 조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처럼 혼자 이렇게 아무도 없는 시간에 매미짐 와서 혼자 체력 운동과, 어, 뭐 근력 운동을 어쨌든 당분간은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번에 예전에 저 몇 달 전인가 작년인가 김재훈 선수가 복싱 체육관 계속 훈련하고 하면서 하는 말이 복싱 이제 스킬도 좋아지고 헤비급인데 헤비급에 뭐 헤비급은 한방 아니냐, 한방 이 파워 뭐 펀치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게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, 저도 어차피 뭐 제가 전 누차 말씀드리지만 뭐 한두 달 잠깐 한다고 뭐 스-, 스킬이 확 늘거나 물론 많이 늘어날고 뭐 조금이라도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, 그러는 것보다는 기본적인 건 계속 훈련을 어차피 하겠지만 체력이랑 김재훈 선수가 얘기한, 어, 헤비급의 펀치, 어쨌든 저도 지금 평체가 한 백, 지금 계속 조금 빠지고 있는데 지금 한 백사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. 백사, 백오, 백오 킬로그램, 백팔, 백구 킬로그램까지 쪘다가 체력 훈련을 조금씩 더 했더니 몸무게가 좀 빠지더라고요. 먹는 양보다 운동량이 많은 건지. 그래서 오늘부터 예, 운동이 끝나면 제가 원래 하는 본 운동, 뭐 체력 운동이든 근력 운동이든 끝나고 나면, 어, 시합 전까지 타이어치기 하루 삼백 개 운동 꼭 끝나면, 그리고 일, 일단은, 어, 이 킬로그램 덤벨로 펀치치기 천오백 개, 그러니까 십 세트 백오십 개, 타이어치기 삼십 개씩 해서, 어, 십 세트. 그리고 아마 뭐 갈수록 늘어나겠죠. 타이어치기 같은 경우는 개수가 뭐 한 오백 개씩 늘어난다든지, 덤벨 같은 경우는 목표는 일단은, 어, 시합 전에 십 킬로그램 덤벨로 하루 천 개 운동 끝나고 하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. 김재훈 선수가 얘기한 헤비급의 펀치가 누가 더 펀치가 그때 저 더 펀치가 셀지, 뭐 정한되면 저는 커버만 하고 있다가 한방, 제가 진짜 한방 노릴 겁니다. 계속 커버만 하고 있다가 그 한 방에 제가 뻗을지 김재훈 선수가 뻗을지는 그날 돼봐야 다 알-, 알게 되겠지만, 김재훈 선수가 얘기한 헤비급 펀치에 걸맞는 저도 준비를 오늘부터 살살 시작할 겁니다. 아무튼, 어, 관심 가져주신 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
열심히 안 다치게 훈련 준비를 해서 그날 꼭 재밌는 시합이 되도록 계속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. 안 다치고. 코로나 확진자 자꾸 늘어나는데 코로나 다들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운동은 즐겁죠? 운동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저는 또 세 시간 동안 한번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구독, 좋아요, 알람 해줘.